어떤 구두장이가 아내와 자식을 데리고 한 농가에 세들어 살고 있었다. 그는 집도 땅도 가지고 있지 않았으며 구두를 만들고 고쳐서 그 품삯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그런데 빵값은 비싸고 품삯은 허랬기 때문에 버는 것은 모조리 먹는 데 써버렸다. 그래서 구두장이와 아내는 둘이 공동으로 입는 양가죽 외투를 사야겠다고 벼르고 있었다. 가을이 되자 구두장이는 약간의 여유가 생겼다. 3루블짜리 지폐가 아내의 장롱 속에 있었고 또 마을 농부들에게 꿔준 돈이 5루블 20코페이카가량 있었다. 그래서 구두장이는 아침부터 양가죽을 사려고 마을에 갈 채비를 했다. 그는 아침 식사를 마치자 털가죽 외투 위에다 솜을 두른 아내의 무명 재킷을 껴입고 그 위에 긴 모직 외투를 걸쳤다. 그런 다음 3루블짜리 지폐를 호주머니에 넣고 나뭇가지 하나를 꺾어 지팡이로 삼아 떠났다. 마을에 도착한 구두장이는 어느 농부의 집에 찾아갔는데 주인이 없었다. 농부의 아내가 일주일 안으로 주인 편에 돈을 보내겠다고 약속했을 뿐 돈은 갚아주지 않았다. 구두장이는 또 다른 농부에게로 갔다. 그 농부는 돈이 한 푼도 없다고 딱 잘라 말하고 장화를 고친 값 2코베이카를 줄 뿐이었다. 구두장이는 양가죽을 외상으로 사려고 했으나 가죽 장수는 외상을 주려고 하지 않았다. 돈을 가지고 와요. 그러면 마음에 드는 걸로 줄 테니까. 외상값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우리들은 너무나 잘 알아요. 이렇게 구두장이는 겨우 구두를 고친 값 20코베이카를 받고 어느 농부에게서 낡은 털 장화에 가죽을 대어 꿰매는 일을 맡았을 뿐이었다. 구두장이는 속이 상해서 20코페이카를 몽땅 털어 보드카를 마셔버린 다음 양가죽도 사지 못한 채 집을 향해 걸었다. 아침에는 좀 추운 것 같았지만 보드카를 한 잔 마시고 나니 외투 따윈 입지 않아도 될 만큼 몸이 후끈거렸다. 구두장이는 길을 걸었다. 한쪽 손으로는 지팡이를 울퉁불퉁 언 땅을 두드렸고 다른 한쪽 손으로는 털 장화를 휘두르면서 혼잣말을 했다. 젠장, 외투 같은 건 입지 않아도 따숩기만 하군. 작은 걸로 한 병 마셨는데 온몸에 피가 다른 박질 치는구만. 모피 외투 따윈 필요도 없을 정도야. 난 이런 사나이라고. 아무렇지도 않아. 난 모피 외투 따윈 없어도 살 수 있어. 그런 건 한평생 필요 없어. 다만 마누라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란 말이야. 그게 개운치 않아.
나는 죽어라 일하는데 날 아주 깔본단 말이야. 가만있자. 너희들이 이번에 돈을 갖고 오지 않으면 모자를 잡아 벗기고 말 테니. 암, 내 그렇게 하고 말고. 정말 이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20코페이카씩 찔끔찔끔 주다니. 흥, 20코페이카로 대체 뭘 한단 말인가. 술이나 마실 수밖에 없지 않은가 말이야. 너희들은 곤란하다고 말들 하면서 나는 곤란하지 않은 줄 아나? 너희는 집도 있고 소도 있고 말도 있지만 나는 알몸뚱이뿐이다. 너희는 너희들이 만든 빵을 먹고 있지만 난 사서 먹는다고. 아무리 몸부림을 쳐봐야 일주일에 빵값만 3루블을 치러야 돼. 집에 돌아가면 빵도 없을 테니 또 1루블 반은 내놔야 하고, 그러니까 너희들은 내 돈을 갚아줘야만 해. 이윽고 구두장이는 모퉁이의 교회 근처까지 왔다. 교회 뒤에 무엇인가 허연 것이 보였다. 구두장이는 열심히 살펴보았지만 이미 땅거미가 지기 시작해서 무엇인지 알아볼 수 없었다. 여기에 돌 같은 건 없는데 소인가? 그런데 짐승 같지도 않아. 머리는 사람 같지만 사람치곤 너무 희군. 그리고 사람이 이런 데 있을 리가 없지. 그는 좀 더 다가갔다. 물체가 똑똑히 보였다. 이게 웬일인가? 아니나 다를까 사람은 사람인데 살았는지 죽었는지 알몸으로 교회 벽에 기대 앉은 채 꼼짝도 하지 않았다. 구두장이는 무서운 생각이 들었다. 어떤 자가 이 사나이를 죽이고 옷을 벗겨 여기 버린 모양이군. 너무 바싹 다가갔다간 나중에 무슨 변을 당할지도 모르겠는걸. 구두장이는 그냥 지나쳐 교회 모퉁이를 돌았고 사나이의 모습은 보이지 않게 되었다. 구두장이는 교회를 지나서 사나이가 있는 곳을 돌아다 보았다. 사나이는 벽에서 떨어져 움직이기 시작했다. 어쩐지 이쪽을 보고 있는 것 같았다. 구두장이는 더러 겁이 났다. 가까이 가볼까? 그냥 지나쳐 갈까? 혹시 갔다가 무슨 봉변이라도 당하면 큰일이지. 저놈이 어떤 놈인지 모르잖아. 어차피 좋은 일을 하고서 이런 데 왔을 리 없고 가까이 가면 무섭게 덤벼들어 날 목졸라 죽일지도 몰라. 그렇게 되면 꼼짝없이 죽는 거야. 설령 목졸라 죽이지는 않더라도 시끄러운 일이 벌어질 게 뻔해. 저 벌거숭이 사나이를 어쩐다? 내가 입고 있는 것을 홀랑 벗어줄 수도 없고. 아, 그냥 지나쳐 가자. 제기랄. 그렇게 생각하면서 구두장이는 걸음을 재촉했다. 거의 교회 앞을 다 지나치게 되자 양심이 고개를 쳐들었다. 구두장이는 길 한복판에서 걸음을 멈추고 혼잣말을 했다. 도대체 넌 뭘 하는 거야, 세몬. 사람 하나가 봉변을 당해 죽어가고 있는데 겁을 집어먹고 슬쩍 도망치려고 하냐? 네가 뭐 큰 부자라도 된단 말이냐? 가진 물건을 빼앗길까 봐 겁이 나는가? 세몬, 그건 잘하는 일이 아니야. 그리하여 세몬은 사나이에게로 되돌아갔다.